북한에는 아무리 명산이라도 일반인들이 들어갈 수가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참 그림의 떡이다, 어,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.
아니, 올라갈 수도 없고 문제는 그거죠. 배가 불러야 뭐 산에 올라가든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중고차는 유미카의 이유미입니다. <laughs> 오늘도 또 이렇게 우리 김영철 오라버님을 모셨습니다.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더우신데 잘들 계시죠? 그게 제 바람입니다. 김영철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아, 인사가 심플하시네요.
아, 진짜 더워요.
<laughs> 네.
막 더운 정도가 아니라 쪄, 쪄, 막 뜨거워.
너무 더워. 그러니까.
와.
또 우리 영철 오라버님을 모셨는데요. 지난번에 아 정말 또 정말 댓글이 많이 올라오세요. 한번 출연했다 싶으면은 제가 댓글 하트 진짜 힘듭니다.
아이고.
그 정도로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
<laughs> 아유, 그래서 어쨌든 고맙고요.
네, 좋다라는 얘기고요. <laughs> 네.
어, 우리 이유미 씨 능력입니다. 그것은 철저하게.
아니에요.
예,
지난번 방송 때 또 이제 농축산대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는데 우리 또 대한민국 하게 되면은 이 아름다운 자연에 대해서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.
네.
그쵸. 자연이 정말 아름답고 잘 보존되어 있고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정말 예쁘잖아요.
아, 그렇죠.
네. 그랬을 때 저는 자연 하게 되면 먼저 산이라는 생각이 먼저 떠오르는데 혹시 산 등산하는 거 좋아하셔요? 음, 좋아하는구나.
좋아하죠.
음,
요즘은 뭐 애엄마가 뭐 공부한다고 좀 못 다니는데 주말마다 애엄마하고 등산 다니죠.
음, 음. 아, 주말마다 가세요?
예, 좋죠. 저 김포 쪽에 있는 산은 다 가봤고요.
아, 음,
마니산, 고려산, 문수산 너무 <laughs> 많이 가봤고, 저 서울 쪽에도 가고, 음, 설악산에도 가봤고요.
아, 많이 가보셨네. 음, 어, 진짜 좋아하시나 보다.
예, 이제는 계룡산이나 가야산, 지리산 이런 이쪽으로 좀 코로나 좀 끝나면 이제 그쪽으로 좀 다녀.
응, 예. 아, 어떠세요?
<laughs>
산을 타게 되면은, 우리 대한민국 산 하게 되면은 어떤 생각이 먼저 제일 떠오르세요?
산하면 나무가 있어야 하잖아요. 어, 나무가 너무 많으니까 그게 좋아.
그치. 맞아요.
저 앞에 바다 갔는데 나무가 막혀가지고 안 보여. 어?
맞아.
예. 그래서 너무 좋았고, 여기 와서 산 등산을 하다 보면 그 산에 대한 그 유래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있으니까 그게 좋더라고요.
음. 아, 아, 그러네.
어, 내가 뭐, 뭐, 조금 유미 씨보다 등산을 많이 다니는지 그거는 모르겠는데, 마니산 그거를 말을 하면은 거기가 기가 제일 센 데라고 그러더라고요.
진짜. 어, 네. 아, 많이 다니세요. 네. 응. 아,
그래서 거기 등산을 하고서 뭐 출산을 하면 아들 낳는다고. <laughs> 어, 그래서 그 저거 우리 대한민국 이거 체전할 때는 그 불씨도 마니산에서 이 봉송을 해가거든요.
정말로? 아,
채화를 해가거든요. 거기 가면은 뭐 이거 단군 그 제사 지내던 첨성단 거기에도 그것도 있고 참 좋아요, 거기가.
아, 네. 음, 음,
그리고 제가 이제 그 마니산을 유독 좋아하는 거는 백두산하고 한라산하고 딱 중간에 있대요.
음.
그게 그 마니산이 이 단군 할아버지가 아주 단군 할아버지 자격이 되는 분인가 봐.
아, 네.
딱 거기다가 그거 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마니산을 또 좋아합니다.
네, 네. 아, 아하.
<laughs>
등산을 하게 되면은 저는 좀 제일 놀랐던 게 뭐냐면 등산로가 너무 잘 돼 있어요.
그렇죠.
예,
등산로도 이제 뭐 계단이고 뭐 이거 줄 사다리고 그게 다 미끄러질까 봐 또 다 그게 너무 잘 돼 있으니까.
그쵸. 예, 예. 그러니까.
그리고 또 비록 힘들어도 정상까지 탁 올라가서 확 내려다 보면 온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뭐 그런 기분.
예. 다 가진 것 같지. 예, 예.
참 그래서 북에 있을 때는 뭐 등산이라는 걸 모르죠, 우리는.
아예 모르죠.
네, 등산이라는 거는 모르고 등산하면 학교 때 그 원적 가는 거 들러리 가는 거 그거 보고 등산 등산 했는데 여기서는 등산이 다르죠, 북한하고는.
음, 예, 예. 음. 그렇죠. 그렇죠.
예.
예,
그렇게 그게 좋죠. 어쨌든 산에 나무 많고 굽이굽이 뭐 골짜기, 그 계단, 또 물 먹는 장소, 쉬는 장소 그게 다 돼 있으니까 또 좋은 게 등산 갈 때 이제 도시락을 싸가지고 가서 예, 아, 좋죠.
예. 맞아요. 다 있어요. 아우, 라면에 도시락, <laughs> 커피.
예, 예, 애, 아, 애 엄마하고 너 한 젓갈 나 한 젓갈 먹으면은 참 그 뭐 부부 사이라고 할까 이런 것도 돈독해지고 참 좋죠.
그 재미로 가는 거죠. 어, 어. 그쵸, 그쵸. 음, 그럼요.
아, 대한민국은 뭐, 뭐, 어쨌든 좋아요. 뭐라고 말할 수 없이 좋아, 어쨌든. <laughs> 그렇게밖에는 뭐 어떻게 표현을 못하죠.
예, 예. 맞아요.
그 꼭대기까지 참 그렇게 등산로 그렇게 한 것도 대단하고, 예, 그분들도 참 그 고생 많이 하셨겠더라고.
맞아요. 음, 그쵸.
그걸 보면은.
예.
그래서 등산하실 때도 그런 것도 좀 한번 그분들의 수고를 생각을 하면서 등산을 하면 참 좋고, 또 등산도 그렇지만 또 계절마다 다르잖아.
음, 맞아요. 예. 맞아. 맞아.
우리 그 김포에 유명한 게 고려산 그 진달래 축제, 올해는 그 코로나 때문에 장관이거든요.
네. 아, 음, 음, 음,
거기 가서 정말 진달래 바다에 가서 사진 한 장 마누라 탁 안고 찍으면은 아주 뭐, 에?
음. 음.
선남선녀된 그런 기분이고, 또
두 분이 금술이 되게 좋으시나 봐요.
<laughs> 뭐 거기 가서 또 진달래 전이라든가 이런 것들 먹는 그런 기분도 좋고, 또 여름에는 여름철대로 좋고, 가을이면 또 설악산 쪽에 단풍, 단풍 환장해요.
음, 아, 그쵸. 음, 맞아요. 단풍. 너무 아름다워요.
환장해. 아름, 아름답다는 말로는 그 표현이 다 안 되고 제 생각에는요, 환장하는 거지.
음, 음,
와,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.
어, 어,
참 기가 딱 차죠.
맞아요. 북한에 있을 때는 사실 먹고 살기 힘들다 보니까 자연이 아름다운지 어쩐지 관심도 없고 볼 여유도 없고 하는데 대한민국에 처음에 왔을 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봄철 되면 꽃 구경 가잖아요.
그렇죠.
가을철 되면 단풍 구경한다 할 때 와, 저거 왜 구경을 하지?
어.
저는 사실 이해가 안 갔었어요.
<laughs>
근데 지금은 살면서 이제는 마음의 여유, 조금 경제적인 여유, 모든 면에서 여유가 있다 보니까 아, 이래서 가는구나.
그렇죠. 예.
한 번씩 가보면 그거 느끼게 되더라고요.
어, 꽃축제라든가 이 단풍 구경이라든가 또 이게 한국에 와서 제가 한 십 년 살아보니까 이 산악동호회 이게 잘 돼 있어가지고 다 전화가 와요.
음, 음. 어, 맞아요. 맞아요. 동호회.
어, 어디 가자, 어디 산에 가는데 안 갈래, 이렇게 지인분들한테 전화가 오니까 너무 좋고, 또 그분들하고 산에 뭐 등산하면서 북한 얘기도 하고 이러면은 좋죠.
어, 어, 음, 음. 그쵸. 네, 많은 대화를 하죠.
공기도 좋고 아파트에서 맨날 어 그러다가 거기 가면은 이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잖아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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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이제 그 잠시 잠시 아, 그 노래도 있잖아요. 그 뭐 빌딩 숲 지나서 아파트 벗어나서 그 또 그 조용필 노래.
노래를 되게 많이 하시나 봐.
예.
한국에 오셔서 뭐 노래만 배우셨어요?
저는 뭐 노래도 좋아하고 그러니까 이 노래가 또 그게 다 있으니까.
음, 음. 한 번만 불러주세요.
아, 그 조용필 씨 그 노래 있잖아요. 그 여행을 떠나요.
조용, 아, 여행을 떠나요.
예?
이 노래요?
예. 근데 그 조용필 그 선생님 노래를 좀 부르기가 힘들어가지고 내가 흉내를 못 내겠더라고.
아, 아, 아. 저는 또 이제 그 등산화라는 게 따로 있더라고요.
예.
그게 참 놀랍지 않았어요?
그게 등산화뿐이 아니라 등산복, 뭐 지팡이, 그 이게 우리 북한에서는 그 배낭이라고 그러죠.
등산복도. 음, 그치. 맞아. 그렇지.
등산 배낭.
응, 응,
이것까지 다 있죠. 그게 나도 뭐 그거 한 서너 벌씩 되고 우리 애 엄마도 그렇고 어디에 갈 때는 뭐 입고 가고 뭐 입고 옷도 또 몇 개씩 가지고 가요.
음, 음, 음.
애 엄마가 그거 하나면 돼갔는데 몰라요.
왜?
뭐 내, 어, 올라갈 때 입고 내려올 때 또 알아요.
올라갈 때 이거 입고 내려올 때도 딱
아이고 참. 아이고.
금옷에 가나 보다.
아, 아, 정말 너무 가지가지해.
그러면은 등산을 하는 과정에 제일 막 잊혀지지 않을 만큼 아름답게 느껴졌던 산이 어떤 산이었어요?
설악산이요.
아, 설악산은 유명하죠.
설악산. 예. 저는 설악산을 주로 가을에 가요.
아, 단풍.
시월 말 그때.
음,
그때 가서 그 내 핸드폰에도 아마 사진 찍은 거네. 엄마하고 뭐 둘이 찍은 건 다 설악산 가서 찍은 사진일 거예요. 단풍이 울긋불긋 빨갛고 뭐 파랗고 낮은 나무 큰 나무 뭐 다 있으니까.
음, 음,
혹시 백록담 가보셨어요?
못 가봤어요.
그 백록담 참 좋은 데거든요.
음,
설악산 꼭대기에서 담이 뭐 백 개째 되는 거기다가 절을 세워서 백, 저, 저, 저 백담사라고 그러더라고요.
음,
백록담이 아니고 백담사. 왜 한라산이 나와. <laughs> 단풍철에 거기 가면 그 설악산에서 내려오는 물이 참, 참 이쁘거든요. 소리도 좋고 뭐 만시림이 거기 가면 신선이 나야. 뭐 다른 사람이 신선이 아니야, 내가 신선이지. 거기다가 절로다가 애엄마하고 나하고 뭐 이렇게 탑도 싸놓고 거기서 사진 한 카트 찍고 거기다 발 담그고 있느라면은 참 기분도 좋고 또 고향에 있는 그 사람들 생각도 나고 저 어떤 때는 쓸쓸하기도 하고 참 그 묘하거든요, 기분이.
음. 아, 소원? 음, 음, 좋죠. 음, 나죠. 음, 감정이 그쵸.
예. 그래서 저는 가을이면은 그 설악산에 가요.
음,
가서 그 백담사 가서 절도 한번 올리고 잘 되게 해달라고 뭐 그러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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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저는 대한민국 와가지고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, 명산들을 누구나 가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, 북, 예, 북한에서는 명산은 일반인들이 못 가잖아요.
어. 그렇죠. 가보진 못했지만 뭐 교과서라든가 뭐 어, 티비라든가 이런 데는 뭐 명산들 많죠.
책으로 보고 티비로 보죠. 그쵸.
뭐 금강산, 뭐 묘향산, 뭐 칠보산, 저 우리 황해도 쪽에는 저거 저 구월산 뭐 다 예, 있는데 글쎄 뭐 내가 저기 가야 산다고 하면 가볼 수 있겠죠.
응. 묘향산, 칠보산. 응. 저희는 백두산이에요. 음.
어? 근데 갈 거 뭐 굳이 뭐 어?
아,
가면은 거기서 뭘 먹고 어디서 자고 뭐, 뭐 어떻게 되는 거요.
근데 못 가보게 하잖아요, 그것도.
어? 어, 또 금강산 같은 거는 얼씬도 못하는 거고, 또 백두산도 혁명의 성산이라고 해가지고 거기 누가 함부로 갑니까?
못 들어가게 하는 거.
국가에서 딱 승인 받은 사람들 뽑혀서 가는 데지 갈 수가 없죠, 북한에서는.
응, 응. 그렇죠. 음. 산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아무데나 내가 가고 싶은 곳 산을 막 가는데 북한에는 아무리 명산이라도 일반인들이 들어갈 수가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.
그렇죠. 어, 어.
그래서 참 그림의 떡이다. 어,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
아니 올라갈 수도 없고 문제는 그거죠. 배가 불러야 뭐 산에 올라가든 뭐, 뭐 기운이 있어야 올라가든 내려가든 할 거 아닙니까? <laughs> 어?
또 배타형이다.
아니 먹는 게 없잖아. 어떻게 가?
우리 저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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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니산이라든가 설악산 거기 가면은 정상에 가도 식당이 있고, 어?
어, 어,
매점이 다 있잖아요. 커피 파는데 빵 파는데 별게 다 있거든요.
네. 그쵸. 구간 구간 다 있죠.
내가 이제 가지고 갈 수도 있고 먹을 거를.
음,
아니 북한 같은 경우에는 아니 뭐 뭐 뭘 먹고 뭘 어떻게 가? 어? 힘이 있어야 뭐 백두산이 뭐 이천칠백오십 미터?
네, 맞아요.
그걸 어떻게 걸어서 올라가? 배가 고파 죽겠는데 가라고 그래도 귀찮지. <laughs> 안 그래요? 배가 불러야 갈 거 아닙니까?
가라고 해도 귀찮대.
어, 아니 가라고 해도 귀찮지. 그 내가 그 저거 저거 중학교 삼 학년 땐가 사 학년 땐가 그 뭐 천리행군인지 해가지고 답산 백두산 답사 거길 어, 뽑혔댔어요.
음, 가봤어요? 어,
근데 아니 뭘 그렇게 내려는 게 많아?
내라는 게 많지.
어? 내라는 게 얼마나 많은지. 아니 나 안 간다고 거기. 나 그거 없어서 못 간다고.
그거 누구나 가지 못해서 그런 건데.
아, 아니 난 그래서 백두산 안 갔어요.
음,
그거 뭐 가봤자 뭐 그, 그거지 배고파 죽겠는데 뭐 뭘, 뭘 가. 무슨 고생하자고. 그때 뭐 백두산 안 갔대서 뭐 힘이 축적돼서 나는 여기 한국에서 다 가보죠 산은. 예.
그렇지.
저번에는 그 제주도 한번 갔다가 한라산에 올라가려는데 비가 너무 와서 그 이제 코로나만 끝나면 이제 그 백록담에 한번 가서 나도 이제 그 사진 한번 찍어보려고요.
어. 아하, 아쉽다. 음. 제주도 얘기가 나왔던 김에 가보니까 어땠어요?
예. 와, 내가 제주도 가서 제일 놀랐던 게 거기 무슨 폭포가 있더만.
음, 음,
무슨 천지폭포?
음, 음.
가보셨어요? 못 가보셨어?
난 그 폭포는 못 가봤어요. 제주도는 한번 가봤어요.
아니 그게 그 관광 일 코스인데. 와, 폭포 그거 북한에서도 그 말하잖아요. 뭐 저거 묘향산에 그 폭포가 많아서 이선남 폭포요.
예, 맞아요.
뭐 김일성이가 저 때는지 김정일이가 저 때는지 뭐 개성에는 뭐 구룡폭포, 박연폭포라는지 뭐 그거 있고.
어, 어, 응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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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있어요.
그 폭포는 난 가보지는 못했는데 그건 게임이 안 돼. 야, 물량이 얼마나 많은지 대단해요. 장관해요 거기.
그 머리 한번 맞으면 뇌진탕 올 정도예요?
뇌진탕 그거 죽지. 근데 그거 왜 그 아까운 데 가서 그 머리 맞고 죽겠다고 그래. <laughs> 아니 말은 이상한 데를 끌고 가네.
아니, 그 폭포의 물량이 너무 많다고 하니까.
와, 물량이 그거 장난 아니에요. 거기다가 아마 수력발전소 터빈을 놨으면은 대한민국 전기 해결되고 말 거예요.
음,
근데 어쨌든 봐야 하잖아요, 우리 국민들이. 그래서 발전소 건설을 안 하는가 봐.
그렇죠. 그렇죠. 그렇죠.
거기다가 굉장히 거기 꼭 한번 가봐야지.
어,
그리고 거기서 그 폭포에서 떨어져서 내려오는 그 물로 장어가 이만한 것들이 스글스글해.
음.
금잉어.
아마 유미 씨보다 큰 거 같아, 그 민어가. 그런 게 스글스글 이렇게 잡아먹지도 않아.
아, 진짜요?
그 꼭, 아니, 그거 제주도 가서 그걸 안 가보면 어떡해?
그러니까 나는 그거 못 가봤어.
이런, 아이고, 참. 그거, 그 여행 잘 잘못 잡아서 갔댔구만. 그 제주도 거기 가면은 그거 유명하고, 그 다음에 거기 가면은 그 대장금 촬영한 그 장소가 있어요.
음. 아, 촬영장가 있구나.
예, 그 대장금이가 거기서 한 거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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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딱 우리 애 엄마가 거기서 대장금이처럼 딱 포즈하고 찍은 그 대장금보다 더 이쁘더구만. 내가 내 그 핸드폰에 그거, 어? 그 배경화면이 그- 그건데, 아유, 어, 아유, 대장금 절로 가라야.
내 눈에 콩깍지요. 어.
그렇게 미인되는 자리야.
아, 거기 가게 되면, 아.
기가 막혀요, 거기. 예, 그게 한번 꼭 가서 사진 한번 찍어보세요. 아마 유미 씨는 아마, 아유, 뭐, 대장금 연명하다 안 될까요? <laughs>
나는 영철 오빠 얘기를 들으면 내가 못 가봤지만은 왠지 내가 가본 사람보다 더 붕 떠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.
아유, 야, 참 기가 막히고, 또 제주도를 가서 보면은 거기 그 바다 옆에 딱 파라솔처럼, 아니, 거기 잘 생각은 안, 안 나는데, 거기 가서 또 커피 한 잔 탁 냉커피 한 잔 먹으면요, 와, 뭐 신선되는 데가 너무 많아.
응, 응, 응. 그쵸.
내가 신선이요.
응,
제주도 가보니까 제가 거기서 충격이라고 할까, 이 마음이 뭉클했던 게 이 돌하르방이라고 그러죠?
응.
돌로다가 이렇게 이 깎은 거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예, 예.
그건 뭐 우리나라 다 있잖아요. 아무 데 가도. 근데 그게 제주도 거더만.
응, 응.
구멍 똥똥 뚫린 그 돌, 그리고 이거 담 싼 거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 우리 그 역사인데 그게 참 잘 보존됐고, 그 돌을 보는 순간 난 그 생각이 들더라고.
예, 맞아요. 음, 보존됐죠. 응.
야, 저 돌로 갖다가 저 맷돌을 만들면은 망. 예? 북한에서 그 이렇게 탁 들려서 비지맨 들으면 그거 돌 일 등이거든요. 구멍 숭숭 뚫려서.
언제까지 북한 생각을 자꾸 하시려고 그러세요?
아니, 그 돌을 갖다가 그 저 망을 만들어서 그 저 북한에 보내주면은 그 벼 튀겨 먹고, 그건 얼마나 허락했어요.
<laughs> 응, 응.
그거.
그렇지.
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<laughs> 나는 제주도 가니까.
참 대한민국 와가지고 북한에서는 가보지도 못했던 명산을 북한 사람에도 불구하고 북한에서 못 가봤잖아요.
어, 그렇죠.
근데 대한민국 와가지고 이렇게 명산들을 다 가보시고.
그렇죠. 제가 이제 앞으로 가볼 산은 지리산, 그 다음에 북한에 있을 때 그 북한 우리 동네 그 어르신이 하시는 말씀이 계룡산이 참 유명하다.
음. 아, 오, 그렇다 하더라고요. 네, 계룡산.
계룡산이. 그래서 계룡산에는 철길을 못 놓는데요.
네. 아,
그 계자가 난 뭐 잘 모르간데 그 북에 있을 때 그 어르신 말씀이 그 닭개자를 쓴대요.
음, 음,
그래서 이제 계룡산 거기다가 이제 그 철길을 넣으면은 그게 기차가 지렁이 비슷하잖아요. 그래서 닭이 그 지렁이를 잡아먹는다고 일본 놈 때부터 뭐 거기다가 뭐 철길을 올라갔던데 그게 끝내 못 놨다고.
음. 아, 음, 음,
그래서 그게 진짠지 그걸 좀 한번 확인하라.
음,
이제 그쪽에 가서 연세 드신 분들한테 좀 한번 물어보려고 이제 그렇게 한번 같이 가십시다.
음. 코로나 끝나면은 꼭 가보셔야지. 네.
<laughs>
<laughs>